네, 안녕하십니까, 박태양입니다. 요즘 저희가 주간 박태양 한 주간의 강남 부동산 시장과 고급 주거 부동산 시장의 소식을 빠르고 간결하고 짧게 전달해드리는 컨텐츠인데 십이월 이 주호를 이제 찍어보려고 하고요. 근데 이번 주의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사실 강남 다주택자분들은 어쩔 수 없이 종부세 얘기를 좀 많이 하시고 그러면서 좀 한 주가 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시장이 좀 돌아가고 있는 이벤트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니까, 그리고 날씨도 좀 부쩍 추워져가지고 뭔가 더 좀 흉흉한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소식 두 가지만 한번 뽑아와봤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뉴스 같은 데서 좀 접하지 못하는 내용들을 좀 전달 드려보려고 상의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번 주간 박태양 첫 번째 소식은 청담동, 삼성동, 그러니까 강남에서도 가장 메인 라인들이죠. 영동대로, 도산대로의 대미분양 시대의 서막이 열린다라는 얘기를 한번 또 <laughs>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또 뭔 얘기인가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은 뭐 경기가 어렵다, 뭐 부동산 시장이 뭐 하락장이다 이런 얘기를 해도 압청삼 거기는 뭔가 그들만의 리그야, 뭔가 이런 인식이 좀 있잖아요. 일단 어떤 상황인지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청담동, 삼성동의 도산대로, 영동대로 라인에 이런 하이엔드 주거 단지들이 좀 여러 군데가 좀 나오게 됩니다. 그 형태는 제가 좀 최근에 또 말씀드렸던 하이엔드 오피스텔 플러스 하이엔드 빌라 형태로 한 동짜리 고급 주거시설이 지어지게 된다. 루시아 청담 오일사 더 테라스나 뭐 프리마 호텔 자리에 들어오는 거, 그리고 아스턴 어쩌고 하는 그런 또 단지가 또 있고, 또 그 밑으로 내려가면 토부 청담이라고 하는 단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엄청나게 비싼 가격으로 이런 하이엔드 주거시설을 공급하는 이런 단지들입니다. 제가 미분양 시대의 서막을 알린다고 했던 이유가 청담동, 삼성동 메이저 라인인 거를 감안해도 가격이 절대 싸지 않고 지금 수요층들의 생각과 이 공급자들의 생각이 많이 좀 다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라인에서 좀 가장 많이 좀 알려지고 수요층들이 기대하고 있는 단지라고 할 수 있는 게 프리마 호텔 부지라고 하는 천사백 평짜리 부지가 있는데, 여기는 그래도 하이엔드 주거시설 들어오면은 인기를 끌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냥 예상을 하고 있던 그런 단지가 있어요. 근데 사실 풍문으로 들려오는 그런 소식에는 거의 미니멈 평당 가격이 삼억 이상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이 되는 <laughs> 상황입니다. 이 공급자들은 또 단기간에 수요가 안 몰린다고 해도 가격을 낮출 생각도 없고, 가격을 낮출 거면은 지금 시점에 이렇게 리스크 감수하고 사업을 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사실 비용 많이 올라가고 땅값 올라간 것들은 수요층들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내가 이제 구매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너무 비싸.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제가 최근에 좀 호들갑 떨면서 여러 번 소식을 전달드렸던 루시아 청담 오사육 더 리버라고 하는 오피스텔 주택 분양 단지가 있었는데, 이 루시아 청담이 쏘아올린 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 보면은 루시아 청담 오사육 더 리버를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게 평당 한 이억에서 한 뭐 이억 육천 이 정도로 오피스텔을 공급을 했던 케이스가 있는데, 이게 분양이 된 정도가 아니라 수요가 몰려서 대기가 걸리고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됐었어요. 실제 여기 이 라인에서 새로운 상품을 공급하려고 하는 공급자분들은 당연히 그런 내용을 알고 있겠죠. 그러니까 아, 여기 진짜 압청삼 중에서도 도산대로, 영동대로, 청담동, 삼성동 요 라인은 이제 뭔가 되는구나, 약간 이런 이제 자신감을 심어주게 됐어요. 우리가 그 전에 뭐 시그닐 레지던스나 피에이치일육오 같은 케이스를 봐도 좀 미분양이 손실되는 데까지 짧게는 삼 년에서 길게는 오 년까지 걸렸는데, 근데 지금은 사실 거의 분양가의 두 배 가까운 수준까지도 지금 막 호가하고 있고 시세가 형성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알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비쌌던 게 맞았단 말이죠, 분양할 당시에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상품들이 단기간에 수요가 몰리고 이럴 확률은 거의 좀 적다고 보이지만, 앞으로 나중에 좋아질 거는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제 수요층들이 어떻게 이제 반응을 하냐 이런 것들이 추이가 좀 매우 매우 주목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피에이치일육오랑 시그닐 레지던스의 그런 미분양 이후 떡상 케이스에서는 시기적으로 뭔가 대상승장이지 않았나, 근데 지금은 전반적으로 하락 시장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영향이 뭐 아주 없진 않겠지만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압청삼 라인 중에서도 도산대로변, 영동대로변 이런 라인들은 뭔가 그런 전반적인 시장의 뭐 대세 상승, 대세 하락 뭐 이런 거에 영향을 좀 적게 보는, 그러니까 진짜로 좀 그들만의 리그, 그들만의 리그인 이 시장에서 이 안에 수요와 공급이 어떻게 되는지. 근데 지금은 공급이 좀 단기간에 이렇게 좀 나온 상황이라는 거죠. 뭐 내년이나 내후년 이럴 때부터 쭈르륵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추이가 주목이 된다. 강남에서도 가장 메이저라고 할 수 있는 대로변의 대미분양 시대가 좀 예견이 되는 상황이다라는 게 첫 번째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제로는 지금 강남에서 입주를 앞두고 있는 단지 중에 펜트힐 캐스케이드라는 단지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요 소식을 좀 전해드려 보려고 하는데, 이 펜트힐 캐스케이드가 한 대지 면적 팔백 평 정도의 도시형 생활주택 백삼십 세대가 내년 이월에 입주 예정인데, 아직까지 뭐 사전점검 일정이나 입주 일정이 구체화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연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내년 상반기에, 내년 초에 입주를 하는 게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주목이 되고, 수분양자분들도 좀 전운이 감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최근에 뭔가 입주 대란, 임차인 모시기 이런 키워드가 전반적으로 좀 깔려 있고, 또 반포에서도 요즘 뉴스에도 많이 나왔던 그런 케이스가 있죠. 이런 소형 고급 주거 단지에서 임차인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뭔가 잔금 납부 계획 같은 게 좀 틀어져가지고 뭔가 이런 이슈가 있었던 이런 케이스도 있고, 또 이런 비슷한 상품들 중에 입주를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뭐 르피에드 문정이나 더라운 펜트하우스, 마포 리버뷰 나루하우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입주가 그렇게 순탄하게 되지는 않더라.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여기 펜트힐 캐스케이드의 수분양자분들도 아, 우리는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서론에 말씀드린 것들을 봐도 좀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시겠지만, 임차인들이 이렇게 팽팽 돌아가서 입주장이 후루룩 되고 전세 가격이 높게 맞춰지고 이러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면 당장 두 달 후, 세 달 후이기 때문에 그런 사이에 시장 상황이 완전히 뭐 급변하고 이럴 확률은 좀 낮다고 볼 수 있으니까. 근데 조금 다른 점도 있다고 볼 수 있는 게 원주로 대로변에 대지면적 넓고 주차 편한 이런 소형 고급 주거 단지가 잘 없기 때문에 입지도 약간 압구정 쪽이랑 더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이렇게 높게 시세가 형성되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반전세 월세 위주로 해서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좀 잘 흘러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 차가 입주했던 시점하고는 뭔가 지금 소형 고급 주거가 그 전에 비해서 많이 또 나오고 또 관심도 그 전에 비해서 많아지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펜트힐 캐스케이드에 관련돼서 앞으로도 조금 주기적으로 소식을 전달드려 보려고 하고, 펜트힐 캐스케이드 내년 뭐 이월이나 뭐 삼월 이렇게 해서 입주한다. 요게 오늘의 두 번째 소식이었습니다. 네, 그럼 바로 이어서 십이월 이 주호의 실거래가 소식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강남역 독수리 오형제 중에 래미안 리더스원이라고 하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강남역이랑도 가깝고 그리고 대로변에 나와 있고, 그러니까 독수리 오형제 중에서도 좀 입지가 좋은 아파트예요. 이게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삼 평형이 이십육억에 거래가 되면서 직전 거래 가격 대비 사억 사천만 원이 빠졌고요. 최고가는 올해 오월에 삼십이억이었는데 최고가 대비해서 육억이 빠졌어요. 심지어 최고가는 육 층이었고 이번에 거래된 건 이십구 층이기 때문에 좀 상당히 많이 빠졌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입주 이 년 차를 맞아서 매물들이 좀 나오게 되면서 빠진 거래로 볼 것이냐, 아니면은 한 거래가 조금 유난히 크게 빠져서 거래가 되고 다시 뭔가 삼십억 언저리에서 거래가 되는 일종의 특수거래로 볼 것이냐, 이런 이제 두 가지 시선이 당연히 공존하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의 거래들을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에서는 가격이 육 개월 만에 뭐 사억 사천이 빠졌다라고 단정짓기 어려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정도로 지금 강남에는 특수거래, 증여성 거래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적인 가격 하락기를 맞아서 좀 세금을 아끼려는 목적의 증여성 거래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게 강남시장 내부적으로도 특수거래인지 시세가 빠진 건지에 대해서 요즘 되게 혼동이 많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이 래미안 리더스원 삼십삼 평 이십육억 그 하락거래에서의 우리의 또 짧은 교훈은, 최근에 이런 거래가 나오면 기사들이 우르르 나오고 나서 그 다음 거래에 대해서는 별로 이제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아무리 지금 뭐 전문가고 이런 사람이라고 해도 이 데이터 하나만 가지고는 이게 어떤 거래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요 언저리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에 대해 관심이 있다거나 좀 추이가 궁금하다 이러면 메모를 해놨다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다음 거래, 다다음 거래도 이 비슷하게 형성이 된다 그러면 그게 시세로 좀 굳어지는 방향으로 가는 거고, 근데 이 다음 거래가 바로 또 더 저층인데도 뭐 삼십억 언저리 거래가 됐다 이러면 이게 특수거래 확률이 높아지고 막 이런 게 강남역 독수리 오형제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아파트 시장이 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플랫폼 같은 게 워낙 잘 돼 있어서 거래되면 알림이 오는 그런 서비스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해서 처음에 기사 나오면 우르르 갔다가 그냥 나중에 관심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데이터가 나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십이월 이 주호 주간 박태양 영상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해보고 다음 주에도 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짧고 간결하게 응축해서 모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